Lake Hawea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내가 여기 이천 년대에 사는게 맞나 <laughs> 생각이 드는데 되게 그림 같잖아요. 어우, 이게 무슨 과거로 돌아왔나? 야, 아, 신기해. 너무 신기해. 물 색깔 좀 봐. 아이고, 너무 아름다워. 쭉 걸어가 보자. 뭐가 나오나. 옛날에 그 영화, 무슨 영국 영화에 아웃랜더인가? 거기 보면은 그 둔, 스코틀랜드 둔인가 뭐, 뭐 만지면은 <laughs> 과거로 돌아가 가지고 몇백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 스코틀랜드하고 영국 군하고 싸우던 그 시절로 막 돌아가서 과거부터 현대 이르기까지 쭉 이제 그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내가 지금 과거에 와 있나? <laughs> 이 생각이 들어요. 이런 데가 있을까? 와, 진짜 뉴질랜드는 아, 자연을 그대로 그냥 보존하고 간직해서 사람만 바뀌었지 진짜 내가 그 옛날에 와 있다라는 느낌을 갖게 하네요. <laughs> 멋있다.